음, 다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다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점점 들어오겠네요. 자, 오늘 독해 49쪽 피면 됩니다. 49쪽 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를 할 거예요, 여기를. 오늘 한 챕터만 하면 되니까 금방 끝나겠죠? 그죠? 저번에 독해 시험은 봤고요. 49쪽 피시면 되고 30분 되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벌써 일주일 수요일이 됐어요. 다음 주에도 휴원을 할지 모르겠지만 휴원 안 하겠죠? 아마도? 저는 안 하기를 바라는데 여러분은 휴원을 하기를 바랍니까?
안 했으면 좋겠고요. 어쨌거나 일단 수업을 시작합시다. 자, 단어 체크 먼저 할게요. 자, crust가 나왔어요. crust는 뭔가 껍데기를 다 얘기하는 거죠. 지구의 표면을 이야기하게 돼요. 지각이라는 말 여러분 과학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mantle과 내핵과 외핵 위에 있는 껍데기를 지각이라고도 하잖아요. 지구의 지각. 접시는 이제 plate라는 단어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major는 주요한, 아이고, 주요한이 되고, 드문은 이제 rare라는 단어를 쓸 수 있죠. rare. 그죠? 희귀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igneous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igneous라는 단어는 화성의라는 뜻이야. 화성이라는 게 그 우주의 화성 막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volcano가 화산이죠. 그죠? volcano가 화산이란 뜻이란 말이야. 우리 화산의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돌멩이들을 화산암이라고 합니다. 화성암이라고도 하고요. 여기선 그 화성이야. 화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igneous라는 단어를 다르게 바꿔 쓴다면은 volcanic이라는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을 겁니다. 화성의, 화산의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단단한은 이제 solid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solid가 단단한이라는 뜻이 있죠. 고체라는 뜻도 있고요. solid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거 되게 어려운 단어가 나와 있어요. 처음 보죠, 이런 거. 자, sedimentary라는 게 있어요. sedimentary는 퇴적물의라는 뜻이야. sediment라는 단어가 퇴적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퇴적이 뭐야? 흙이나 모래 그런 게 막 쌓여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퇴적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돌을 우리는 과학 시간에 퇴적암이라고 배웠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위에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풍화되는 거, 바람에 의해서 깎여져 나가는 거 저번에 한번 나왔어요. 저번에 한번 나왔거든요. 뭐가 나왔었냐면 weathering이라는 게 나왔어요. weathering이 풍화되는 이라는 뜻이었어요. 그죠? weathering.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metamorphic이라는 게 나와 있네요. 자, 변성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 변성암이라는 게 있죠? 다른 돌, 퇴적암 주로. 다른 돌이 변해서 만들어지는 게 변성암이잖아. 그 변성, 변화하는 거에 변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morphic이라는 단어는 어떤 형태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metamorphic은 변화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대도시에 있는 자, 대도시가 영어로 뭐냐면 metropolis예요. 이게 대도시거든요. 그럼 대도시의는 뭐냐면 metropolitan이 대도시의가 되는 거야. metropolitan이 대도시의가 됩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arden. 자, 형용사로 hard가 딱딱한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떤 형용사에 en을 붙이면 동사가 돼. 어떤 형용사에 en을 붙이면 동사가 돼. 그래서 딱딱해지는 거니까 굳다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의 반대말 밑에 유연해지다라는 게 있잖아. 여러분, 부드럽다, 유연하다는 뭐 flexible이라는 것도 있지만 soft라는 걸 쓸 수 있죠. soft. 얘도 soft 다음에 en을 붙여서 soften을 만들면 유연해지다, 부드러워지다가 되는 거야. 어떤 형용사 뒤에 en을 붙이면 동사로 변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굳다입니다. 그 다음에 substance, 물질이죠. 우리 물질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지만 여기선 substance라는 게 substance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흙은 soil이었고요. 이거, 이거, 이거. 흙은 soil이었고, soil. 그죠? soil. 그 다음에 element는 성분 이었습니다. 그래서 단어는 이렇게 해서 밑에 단어는 다 봤고요. 이제 위에 독해를 하러 갑시다잉. 독해를 하러 갈게요. 쭉 올라가서 자, 첫 번째 줄. The Earth's crust. 자, crust가 아까 껍데기, 껍질이라 그랬지만 지구의 껍데기니까 결국 지각이라는 뜻이죠. 이거 아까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각은 뭐야? Is made up of rocks, minerals and soil. 자, is made up of는 made of나 혹은 made up of 같은 게 나오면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뜻이야. 구성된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rock, 암석, mineral. 저번에 미네랄 한번 나왔죠. 저번에 우리 왜 석유 할 때 나왔어요. 미네랄 뭐 광물질 이런 뜻이었죠. 그죠? 그래서 광물질 and soil, 흙으로 이루어져 있다가 되는 거죠. 그죠? The Earth's crust is made up of rocks, minerals, and soil은 지각은 암석, 광물질, 흙으로 이루어져 있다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There are. 자, there are는 there is, there be동사니까 뭐뭐가 있다로 돼야 되겠죠. 그래서 three major types of rocks. 자, 암석이죠. Rock은 세 가지 주요한 형태가 있대요. 암석은 세 가지의 주요한 형태가 있다. 이게 그 우리 과학 시간에 배운 거 화성암, 변성암, 퇴적암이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오죠. 그것들은 they are, 아이고 아이고, igneous 화성암, sedimentary 퇴적암, metamorphic 변성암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이다가 되는 겁니다. 최대한 잘 보이게끔 배치를 해볼게요. 알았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화성암이 나왔습니다. 우리 화산암의 화성에 의해서 탄생한, 화산에 의해서 탄생한 돌을 화성암이라 그러죠. 그래서 화성암은 매우 단단하다죠. 우리 화성암이라고 하면은 이제 현무암, 이제 화강암이 나오는데 이제 나올 거예요. 그래서 they, 자, 그것들은 이 앞에 나왔던 화성암이에요. Form. Form은 형성하다가 되죠. 그죠? 만들어진다가 되는 거죠. When, 언제, melted rock. 자, 이 when 다음에 나오는 주어가 얘야. melted rock인데, 자, 여러분, 여기다 뜻을 쓸게요. 자, melt가 녹다란 뜻이죠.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녹는 것도 melt라고 그러는데, 자, melted rock이면 이거 분사가 앞에, 아, 뒤에 있는 rock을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녹은 돌이야. 예, 뭐 용암 같은 거에 화산에 녹은 돌이죠. 그죠? 예, 용암이에요, 용암. melted rock은. 정리하자면 melted rock을 우리 용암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은 형성된다. 이거는 끊어서 해볼게요. When melted rock cools and hardens. 자, 용암이 cool은 차가워진다니까 식다라고 할 수도 있죠. 식고 hardens 굳어질 때 형성이 된다고요. 그것은 여기에 연결되는 거죠. 그것은 용암이 식고 굳어질 때, harden이 아까 그래서 굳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그것은 형성된다. 용암이 식고 굳어질 때. 천천히 할게요. 여러분 놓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경호같이.
그리고 저거 있나? 뭐 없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granite and basalt are igneous rock. 자, 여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나옵니다. 자, granite는 화강암이야. 와, 그 basalt가 석회암입니다. 석회암은 화성암이다가 되는 거죠. 화산에 의해서 만들어진 돌이죠. 화강암과 석회암. 하나 더 있는데, 화산에 의해서 만들어진 돌이 하나 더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과학 배운 지가 워낙 오래돼서. 그 다음에 자, sedimentary rock은 퇴적암이고요. much softer래요. 자, soft의 비교급이니까 더 부드러운인데 앞에 비교급 강조가 붙었어요. 앞에 비교급 강조가 붙었기 때문에 퇴적암은 are much softer, 훨씬 더가 돼야 돼. 훨씬 더 부드럽다가 돼야 돼. 그죠? 퇴적암은, 아이고, 퇴적암은 훨씬 더 부드럽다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또 이 퇴적암이 어떻게 생겼는지 나와요. They form when layers of sand, mud and pebbles are pressed together. 자, 이것도 여기다 써볼게요. 제가 여러분 안 헷갈리게끔 이렇게 써볼게요. 잠시만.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요 they form 요거 퇴적암은 어떻게 형성되는지 요것도 한번 써봅시다. 자, 그래서 그것들은 마찬가지 형성된다. 언제? 자, 여기 보시면 layer라는 단어가 있어요. layer는 뜻이 뭐냐면 층이라는 뜻이야. 층. 어떤 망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sand, 모래, 그리고 mud, 진흙, 그리고 pebble은 자갈이야. 자갈층이 되는 거죠. 자갈층. 모래층, 진흙층, 자갈층이 어떻게 될 때? pressed together. 자, pressed가 누르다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 보시면 지금 수동태죠. 눌려지는 거잖아요. 우리 눌려지는 걸 어려운 말로 압착, 압착이란 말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together, 서로 압착될 때 퇴적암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뒤에 나온 지금 they form when layers of sand, mud and pebbles are pressed together 해석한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퇴적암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우리 알았어요. 그 다음에 limestone은 무슨 뜻이냐면은 석회암이고요. Sandstone은 무슨 뜻이냐면은 사암이야. 여러분, 이것도 과학 시간에 배울걸요? 모래가 퇴적돼서 만들어진 게 sandstone, 사암이고요. Limestone은 이제 석회암인데 이제 콘크리트 만들 때 쓰는 거죠. 부드러운 거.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석회암과 사암은 퇴적암이다. Sedimentary rocks니까 석회암 암과 사암은 퇴적암이다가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을 해석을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metamorphic rocks, 변성암이 나와요. 제가 요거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들어갈까? 자, 그럼 metamorphic rocks, 변성암은 자, have changed, 변한 것이죠. From one type of rock. 그래서 변성암은 한 종류의 암석이 into another, 다른 종류로 변한 것이다가 변성암이 되는 거예요. 그죠? Have changed 현재 완료형이긴 하지만 그냥 변한 것이다라고 해석을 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그 다음에 marble은 뭐냐면 여러분, 대리석이란 뜻이고요. 쿼츠는 무슨 뜻이냐면은 석영이란 뜻이에요. 석영. 그 왜 다이아몬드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럼 대리석과 석영이 되는 거죠. 은 common metamorphic rock. 자, common이 보통이라는 뜻도 있지만 common이 일반적인 혹은 흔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흔한으로 해볼게요. 흔한 metamorphic rocks, 변성암이다가 되는 거죠. 자, 이 친구는 여기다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대리석과 석영은 흔한 변성암이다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또 be made of가 나옵니다. Be made of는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구성된다. 그래서 암석들은 rocks는 many kinds of mineral. 자, 미네랄 광물질이고 many kinds니까 많은 종류의, 다양한 종류의 광물질들로 이루어져 있다가 되는 겁니다.
요 줄은 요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자, solid가 나타났네요. 드디어 단단한이란 뜻이 나타났죠. Substance는 물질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a mineral is a solid substance인데 미네랄, 광물질은 단단한 물질이다인데 이 다음에 found라는 과거 분사가 연결돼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 해석할 때 얘를 앞에 나오는 요 a solid substance에 연결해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그렇게 연결을 해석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광물질은 in nature 뒤에 보시면은 in nature라는 게 있죠, 그죠? 광물질은 자연에서야. 그럼 in nature는 자연에서 found 발견되는 a solid substance 단단한 물질이다가 되는 겁니다. 요 문제의 답은 요거예요. 해석은 요거예요. 그래서 이런 광물질들은 뭐가 될 수 있냐면 can be element 물질들이 될 수 있어요. 어떤 물질? Like carbon. 자, 카본은 탄소죠. Carbon dioxide가 이산화탄소죠. Iron, 철, 골드, 금 같은 임태환 롤 tier 아니야? Iron, gold? 임태환 롤 tier인데. 아무튼요. 광물질들은 카본, 탄소나 탄소, 철 혹은 금 같은 물질들이 될 수 있답니다. 요 앞, 아이고, 아이고, 요 앞에 줄 해석했습니다. 그죠? 요 앞에 줄 해석했고요. 임태환 gold tier 하니까 임태환이 없네. 안 보이냐, 왜? 그 다음에 or 혹은 they can be crystal like quartz. 자, 크리스탈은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결정체라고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 결정체? 결정체라는 게 뭔가 꽉 뭉쳐있는 걸 얘기하잖아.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혹은 그것들은 crystal like quartz. quartz가 아까 석영이라고 했죠. 석영 같은 결정체가 될 수도 있다가 되는 겁니다. 혹은 그것들은 석영 같은 결정체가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제가 빨간 줄을 안 쳤으면은 생각보다 이 안에 내용을 쓸만하네요. 근데 제가 줄을 치는 게 습관이어가지고 다음부터는 줄을 좀 적게 치면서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순서 안 헷갈리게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또 soil이라는 게 나옵니다. soil은 흙이죠. 흙인데 어려운 말을 쓰면은 토양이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is made of는 아까도 나왔지만 be made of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Many different materials. 자, material도 element랑 비슷한 말이에요. 물질, 재료 이런 뜻이 됩니다. 물질로 해석해 볼게요. 그러면 자, 흙은 many different materials, 여러 다양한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다가 되는 거죠. 그죠? 흙은 여러 다양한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다가 되는 겁니다. 그 these가 나오네요. 이것들. 여기서 이것들은 그러면 이 다양한 물질들을 내용상 가리킨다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include는 포함한다라는 뜻이죠. 그죠? include 포함한다. 이거 반대말은 exclude라 그랬죠. 제외한다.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보시면 또 small bits라는 단어가 나왔거든요. 자, small bit은 뭐냐면 우리 little bit은, 자, little bit은 보통 little bit of는 약간의라고 해석을 해요. 그죠? 약간의라고 해석을 하죠. 근데 small bit of는 그냥 작은이야. 작은 알갱이 같은 거 얘기할 때 많이 써요. small bit of는 작은이에요, 작은. 그래서 자, 이것들을 지우고 여기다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것들은 small bit of rock, 작은 암석 알갱이들과 미네랄, 광물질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나왔던 흙을 이루는 다양한 여러 물질들에는 암석 알갱이들과 작은 암석 알갱이들과 광물질이 포함된다라는 거예요. 자, silt. Silt는 해석을 뭐라 그러냐면 토사라 그래, 토사. 토사가 뭐 토했다는 게 아니라 그 왜 흙이 뭉쳐져 엄청 산처럼 뭉쳐져 있는 걸 토사라 그래요. 건설 현장 가면 볼 수 있죠. 그래서 토사, clay, clay는 점토죠. sand, 모래고요. 그리고 humus, humus는 뭐냐면 부식토라는 뜻이 있어요. 어떤 돌 같은 게 풍화작용이나 침식으로 인해서 깨지면은 부식토라 그러죠. 부식토들은 are all soil, 모두 흙이다.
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흙의 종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에 we use soil. 자, 우리는 soil, 흙을 사용하는데 뭐 한대요? To grow plants in. 자, 이거 grow in 그냥 기르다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식물들을 기르기 위해 흙을 사용한다가 되는 겁니다. 식물들을 기르기 위해 흙을 사용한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크게 이제 어려운 게 없었어요. 여러분 이제 나중에 독해 문제 풀 때 어렵겠죠? 자, 그럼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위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자, 첫 번째 granite 화강암인데 얘는 화성암입니다. 화산 때문에 생겼죠. So granite is an igneous rock. Igneous rock 화산에 의해서, 화성이래 자꾸. 화산에 의해서 생긴 화성암이니까 얘 맞습니다. 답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basalt는 현무암이야. 얘도 igneous rock이었죠. 얘도 화성암이었습니다. 얘도 igneous rock이었습니다. 얘도 igneous rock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limestone. 자, limestone은 석회암이라 그랬는데 석회암은 metamorphic 변성암이 아니라 뭐예요? 퇴적암이야. Sedimentary rock입니다. 얘도 sedimentary rock이죠. 그죠? 그 다음에 soil is an element such as carbon, 탄소나 iron, gold나 금 같은 이런 거였어요? 이런 물질이 아니죠. 이거 미네랄이죠. 미네랄이 이거에 해당합니다. 4번도 X. 그 다음에 5번 People use mineral to grow plants in. 식물을 기르기 위해서 광물질을 써요? 아니죠. 흙을 쓰죠. Soil 쓰죠. Soil. 얘도 그럼 틀렸습니다. 답은 그래서 1번이 맞아요. 그 다음에 2번 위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거. 자, 제목 찾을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글에 나오는 모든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게 결국은 제목이야. 1번 marble, 대리석, limestone, 석회석, 그 다음에 쿼츠, 석영. 얘 전체 제목이 될 수 없죠. 탈락. 그 다음에 different kinds, 다양한 종류의 rocks, 암석들과 soil, 흙. 맞죠? 지금 이거 다양한 종류의 암석들과 흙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답은 2번이고요. Change of rocks는 돌멩이의 변화. 여기 변성한 metamorphic rocks에 대해서만 얘기했다면은 이게 답이 될 수도 있었지만 탈락. 4번 different materials in soil.
토양, 흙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물질들, 또 이런 거 개소리죠. 그 다음에 5번 igneous rock. 화성암에 대해서만 설명하진 않았어요. 얘도 주제가 될 수 없습니다. 답은 2번. 그 다음에 what does common mean? 자, what does common mean? 자, common 아까 제가 흔한이라는 해석을 했어요. 그죠? 자, rare는 아까 밑에서 나왔지만 드문, 희귀한이란 뜻도 있다 그랬고요. 그죠? 자, valuable은 가치 있는 이란 뜻이에요. 가치 있다라는 건 좀 비싸거나 귀한 걸 나타내고요. different는 다른이고요. small은 작은이고 우리 common에 흔한에 가장 많이 쓰는 말이 usual, 보통의, 흔한이란 뜻이죠. 답은 4번이 돼야 됩니다. 답은 4번이 돼야 되고요. 여러분, 내일은 문법 할게요. 내일은 문법 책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내일은 문법 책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수업하느라고 고생하셨고 질문 있으면 카톡을 한번 해보세요. 방송 다시 한번 돌려보셔도 괜찮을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